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팔십삼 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입니다. 자, 자, 영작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그 암기한 영단어들을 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영작에 써먹어보는 그런 시간이에요. 자, 그러한 치명적인 토네이도 원인을 알아내기 위하여 어떤 심층적인 연구가 이루어져 왔는지 궁금하다 그랬어요. 동사 부분이 궁금하다요. 시제가 현재죠. 주어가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주어는 나로, 내가 궁금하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그러한 치명적인 토네이도 원인을 알아내기 위하여, 이 부분은 이제 부사구니까 문장 성분을 이루는 것은 아니죠. 어떤 심층적인 연구가 이루어져 왔는지, 어떤 심층적인 연구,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나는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하다 라는 표현, wonder if가 있었죠. 자, 어떤 연구니까 여기는 심층적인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 배웠죠? In-depth. 이게 이루어져 왔는지 궁금하다. 자, 알아내기 위하여죠. 투부정사로 연결하면 되죠. 알아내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 배운 단어 알아내다, find out. <clears throat> 원인이죠. 뭐에 대한 원인이에요? 그러한 치명적인 토네이도, 여기 치명적인 토네이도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치명적인, 요것도 오늘 배운 단어 그렇습니다. deadly. 토네이도는 말 그대로 토네이도죠. 예, 회오리 바람. 자, 이걸 토대로 적어보면 나는 궁금하다, 뭐뭐인지 아닌지, wonder if, wonder if, I wonder if any, 자, 심층적인 연구, 심층 연구, in-depth study, in-depth study has been made to 알아내기 위하여, find out, 알아내다, find out the cause for such, 그러한 치명적인 deadly, 치명적인 토네이도, 복수로 갑시다. 예, tornadoes. I wonder if any in-depth study has been made to find out the cause for such deadly tornadoes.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 번 볼게요. 최후의 수단으로서 한 팀의 연구자들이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 있는 장소에 도착했다. 그랬어요. 동사가 도착했다. 과거 시제죠. 어, 주어가 한 팀의 연구자들이죠. 예, 한 팀의 연구자들이 도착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최후의 수단으로서, 이거는 표현, 예, 오늘 배운 표현, 최후의 수단으로서, as a last resort, 오늘 배운 표현이죠. 한 팀의 연구자들 이렇게 돼, 돼 있으니까 여기는 연구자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R로 시작하는 연구자는 그렇습니다. researcher가 있고요. Get to 장소 그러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이런 뜻이죠. 장소에 도착했다. Got to place, 과거 시제로 got to place. 관계부사 where로 설명해 줬어요. 어떤 장소냐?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 있는 장소죠. 토네이도가 여기는 이제 발생하다. 이거 들어가면 되겠죠. 우리가 토네이도 같은 게 이게 발생하다, 그거 이제 엄, 막 이렇게 엄습하다 그런 단어 있었죠. 예, 오늘 배운 단어예요. 예, strike. 요거 쓰면 되겠죠. 자, 정리해서 적어보면, 자, 최후의 수단으로서 오늘 배운 표현 as a last resort, as a last resort, as a last resort, a team of 연구자는 researcher 복수로 갑시다. Researchers got to a place where a tornado might 자, strike 치다, 때리다, 엄습하다, strike. As a last resort, a team of researchers got to a place where a tornado might strike. 예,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가다가 우리는 큰 독수리떼를 발견했다. 그랬어요. 동사가 발견했다죠. 과거 시제고요. 주어가 우리죠. 우리가 발견한 거죠. 다음 목적지로 가다가 이거는 이제 분사구문을 쓰면 되겠죠. 누가 가다가요? 우리죠. 주어가 같을 때 주어를 생략하고 접속사 생략하고 현재 분사를 이용해 가지고 짤막하게 간단하게 만들어 쓰는 그런 장치가 분사구문이죠. 자, 우리의 다음 목적지 자리죠. 여기는 목적지. 어디로 가다 그럴 때는 head라는 단어가 있죠. head, H E A D. 어디로 가다. head to 장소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는 분사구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heading이라고 고쳐 써야 되겠죠. <clears throat> Heading to our next. 자, 목적지는 오늘 배운 단어 그렇습니다. Destination. 자, 우리는 발견했다요. 오늘 배운 단어 발견하다. 눈으로 발견하다. Spot. 이거 있었죠. 과거로 가면 되니까 spotted. A large 그랬어요. 큰 떼죠, 떼. 그러니까 우리가 새 같은 거 떼 할 때 flock이라고 하죠. Flock. A large flock of 자, 독수리 자리. 여기 독수리, 독수리. 오늘 배운 단어 vulture 있었죠. Eagle 말고 vulture. 예, 요걸 써보면 되겠네요. 자, 어디로 향해 가다 할 때 head를 쓴다겠죠. 현재 분사로 고쳤으면 heading, heading to our next 목적지 destination.
예, 배운 단어들을 이렇게 한 번씩 써먹어 봐야 예, 기억이 오래 가죠. 자, 우리는 <clears throat> 목격했다, 발견했다. 그렇죠? 예, spot, spotted. 이렇게 쓰면 되겠고, a large, 우리가 새떼 갈 때 무리, flock, flock of 오늘 배운 독수리, vulture. 복수로 갑시다. 이것도 vultures. Heading to our next destination, we spotted a large flock of vultures. 예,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당나귀 수레들이 많았고 큰 물통들이 실려있는 자전거들도 또한 풍부했다 그랬어요. 자, 많았다. 과거시로 가면 됐고요. 동사 부분이죠. 당나귀 수레들, 이게 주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도, 접속사로 연결했고 큰 물통들이 실려있는 자전거들도 풍부했다. 자전거들이 동, 저, 주어고 풍부했다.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 되겠네요. 과거 시제. 동사가 없을 때는 이제 안 보일 때는 비동사를 쓰면 되니까 풍부한이라는 형용사하고 연결해서 비동사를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이걸 정리해서 적어보면 여기가 어, 당나귀 수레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당나귀 오늘 배운 단어 donkey가 있었고 수레도 오늘 배운 단어 cart가 있었죠. Donkey cart 복수로가 되겠죠. were니까 donkey carts were numerous, 수가 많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전거인데 어, 큰 물통 water bottles, 큰 물통들이 실려 있는 그랬어요. 뭐뭐 싣다 그럴 때 load, 예, load. 요거 요거는 이제 이미 배웠던 단어죠. 예, 이걸 과거분사를 써가지고 형용사로 만들어서 bicycle을 꾸미면 되죠. 실려 있는이니까 이렇게 실려 있는 자전거들, 뭐가 큰 물통들, 큰 물통이 실려 있는 자전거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 또한 풍부했다. 여기는 풍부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풍부한. 이것도 오늘 배운 단어 abundant 요거 있었죠. 자, 종합해서 적어보면요. <clears throat> 자, 당나귀 donkey, 수레 cart, were로 돼 있으니까 복수가 되겠죠. Carts. Donkey carts were numerous and bicycles. 자, 실려 있는 거니까 과거분사로 수동 의미로 형용사 역할 loaded, 과거분사를 써야 되겠죠. Loaded with large water bottles were also 풍부한, abundant. 오늘 배운 단어죠. Abundant, 풍부한. 예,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Donkey carts were numerous and bicycles loaded with large water bottles were also abundant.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우 우아하고 품격 있는 홍학들이 많이 떼져 있는 모습을 목격하는 영광을 얻었다. 영광을 얻었다. 과거 시제죠. 영광을 주다, 영예롭게 하다, 이걸 수동태로 써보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주어가 우리죠. 우리는 어떻던 영광을 얻었다. 이렇게 되죠. We were, 자, 영광을 주다, 영예롭게 하다라는 단어, 오늘 배운 단어 있죠. 이걸 수동태로 grace 했죠. grace. 이걸 과거분사로 grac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We were graced with the sight. Sight는 이제 모습이죠. <clears throat> With the sight of large flocks. 예, 큰 떼죠, 떼. 뭐 떼입니까? 예, 홍학이라 했어, 홍학. 매우 우아하고 품격 있는 홍학들이 많이 떼져 있는 모습. With the sight of large flocks of 홍학. Flamingos. 오늘 배웠죠. Flamingos. 이걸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줍니다. 어떤 홍학이냐? 어떤 홍학대냐? 아, so, 여기 우아한, 매우 우아한이란 단어. 그리고 품격 있는, 여기는 품격 있는 이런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다 오늘 배운 단어죠. 우아한, graceful, 품격 있는. 이것도 우아한이라는 뜻도 있고 품격 있는 elegant 이거 있었죠. 자, 이렇게 써보면 되겠네요. 자, we were, 자, 영예, 영예를 얻었다. 영, 수동태로 graced, grace. 영예롭게 하다, 영광을 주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니까 피피로 씁니다. We were graced with the sight of large flocks of, 자, 홍학은 flamingo, flamingo 복수로 갑시다. Flamingos that are so, 자, 우아한, 예, 우아한, 아이고, 어디 갔어? 여기 있다. Graceful. 그리고 품격 있는 우아한, 이것도 마찬가지로 elegant, E L E G A N T, elegant 이렇게 발음하죠. 자, we were great, <clears throat> we were graced with the sight of large flocks of flamingos that are so graceful and elegant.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단어들, 예, 다 기억이 납니까? 예. 자, 여기까지고요. 자, 단어 정리 한번 하고 마칠게요. 자, elegant, 품격 있는 우아한 이런 뜻이죠. Cart, 수레, 우마차, 손수레. 우리가 마트 같은 데 가면 그 카트 있죠? 예, 그겁니다. Strike, 치다, 공격하다 기본적인 뜻이고 발생하다, 엄습하다 이런 뜻으로 확장이 되죠. Strike. 자, in-depth, 그러면 상세한, 심층적인 이런 뜻이고요. Abundant, 풍부한 이런 뜻이죠. As a last resort, 최후의 수단으로서. 그 다음에 deadly, 치명적인, 생명을 앗아가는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head 그러면 어디로 향해 가다, 나아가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destination 목적지, 도착지라는 뜻이고 flock 무리, 떼 동사로도 쓰이죠. 떼를 지어 모이다 이렇게. find out 알아내다, 이해하다, 알다까지 확장되고요. spot 발견하다, 보다, 알아내다. vulture 독수리죠. grace 요거는 이제 참석하거나 해서 어, 뭐뭇을 빛내다, 영예롭게 하다. 그 다음에 뭐뭐에게 영광을 주다. 명사로는 우아, 품위, 은총, 자비 이런 뜻이 있죠. 자, flamingo 이거는 이제 홍학, 말 그대로 플라밍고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graceful 우아한이라는 뜻이고 토네이도, 예, 토네이도 회오리 바람, donkey 당나귀를 얘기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준히 단어 암기 많이 하면서 어휘력을 키우고 그 어휘력을 바탕으로 예, 독해력도 늘어날 겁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